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최근에 고가 돌파했죠. 5월 말에. 그리고 나서 조정을 쭉 받았어요. 여기는 이렇게까지 조정을 받을 건 아니었는데 여기 6월 4일 날 약간 좀 장중에 막 8%씩 7%씩 이렇게 빠졌었던 이유가 있어요. 이게 SMR. 그렇죠. SMR. 미국의 종목 이름이에요. 그리고 소형 모듈 원자로이기도 합니다. 이쪽에서 <clears throat> 그 해프닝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어차피 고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매물 소화 과정은 받았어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그리고 이쪽 구간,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우리가 왜 고가 돌파를 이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무엇보다 두산에너빌리티를 제가 어느 그 타점을 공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제가 공략 중인지 왜 그런지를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떤 구조에 의해서 우리가 주가가 이 상승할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자, 일단 내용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먼저 이걸 봅시다. 여기 5월 27일 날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그때 거래대금이 1조 4천억입니다. 그쵸? 이때 수급 한번 볼게요. 쭉 보면 5월 27일 있죠? 1160억, 360억, 160억 이렇게 시세가 나옵니다. 한 달 동안 2천억이 넘는 이 물량을 외국인이 샀어요. 이건 검은머리 외국인도 포함되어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아니에요. 실제 그 펀드 자금이 들어와서 만들어낸 그 결과고, 그 과정에서 올라가는 상황에서 이런 거래가 터졌다는 점. 모든 종목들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이런 거래가 터지고 고가 돌파를 한다면 이쪽 구간이 매집 구간이 됩니다. 그 매집 구간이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주가는 올라가야 거래가 는다. 거래가 는다는 건 뭐예요? 매수 1, 1, 매도 1. 이 거래량이 모여야 거래 1이 됩니다. 거래 1. 그쵸? 이게 돼야 돼요. 근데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거래 없어요. 거래 없어요. 거래 없어요. 올라가요. 거래 터져요. 올라가요. 거래 터져요. 이렇게 된다고요. 올라가면 갈수록 매물이 쏟아져요. 차익 매물이 들어오는 거죠. 차익 매물을 다 받아먹는 것만이 매집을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하잖아요. 그럼 매매 타점을 완벽하게 지금까지 보셨던 나 싸게 잡아서 비싸게 팔아야지 요 관점이 아닌 다른 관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 관점을 바꿨을 때 수익은 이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보세요. 300%가 넘죠. 3배가 넘어요. 1월 1일부터 6월 15일까지 3배가 넘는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에요. 키움증권의 1694번 화면이고요. 실제 제 계좌 수익 5108에 2229. 그럼 어떤 종목을 했길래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지금 일단 YC 반도체입니다. 지금 원전, 변압기, 전선 이쪽 있잖아요. 전부 다 반도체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AI 반도체가 팡 가기 시작하고 이쪽에 대한 그 지금 물건을 만드는 쪽이 누구죠? 엔비디아예요. 그러면 엔비디아에서 매출이 는다. 그럼 반도체를 대거 사가고 있다. 반도체를 사가면 전기를 많이 쓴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2% 정도, 미국 전력 소비량의 2%를 AI 반도체 쪽에서 먹어가고 있습니다. AI 반도체가 지금 팔리기 시작하고 이쪽에 대해서 서버를 구축한 지가 1년이 조금 넘었거든요. 1년 만에 2%, 미국의 2%, 한국도 아니고, 아니 미국에서 전기 부족 사태가 벌어지고 있어요. 이런 부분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공략한 시점 보세요. 올라갈 때 매수하고 올라갈 때 매수하고 팔고 올라갈 때 매수 팔고 이랬을 때 8% 수익, 17% 수익, 20% 수익 이런 정도의 상황이 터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부분을 응용을 하면 태성과 같은 종목을 잡을 수 있다. 그래서 보세요. 올라갈 때 매수, 매도 11% 2주 안 걸렸죠? 올라갈 때 매수, 매도 50% 2주 안 걸렸죠? 그리고 내가 팔고서도 또 올라가요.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종목들 다 똑같아요. 올라갈 때 매수, 매도 2주 안 걸렸죠? 75% 이런 정도의 상황이 나와야지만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환경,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다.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를 제가 언제 공략했는지를 보겠습니다. 보세요. 올라갈 때 매수, SMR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죠. 그러면서 딱 떨어졌는데 요 구간은 눌림목을 잡아도 된다. 왜? 외적인 이슈니까. 쓸데없는 이슈니까. 그쵸? 이건 그냥 희석이 되고 해소가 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특히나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거는 제가 장중에까지 이야기를 드립니다. 보통 장 시작 전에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을 다 공유합니다. DI 최근에 엄청 강하죠. 원익QLC 강하죠. YC 강하죠. 반도체 다 강합니다. 이런 식의 매매를 하고 있고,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장중에까지 이야기를 해요. 20,200원까지 올라왔다. 오늘은 다 올라왔다. 물량 충분하고 22,000원 이상에서 추가 매수한다. 쭉 올려보면 두산에너빌리티 19,370원, 그쵸? 2만원 이상부터 추가 매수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매매를 하니까. 근데 아직 2만 원을 안 넘었기 때문에 매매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은 이격도에 대한 부분 올라가면서 주가와 이격도가 벌어지고 그 부분을 채우는 과정에서 우리가 기다려야 될 때 언제 기다리고 나서 올라올 때 언제 매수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 이런 부분이 모두 갖춰졌을 때 아까 전에 보셨던 300%가 넘는 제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다 이해를 했을 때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너무 어렵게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진짜 진짜 뭐 DI나 이런 종목군들 있죠. 다 여기 막 14%, 26%씩 이렇게 수익 터지잖아요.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내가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여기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왜 10억을 벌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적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공략을 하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건 미래 가치가 좋아지기 때문에 미래에 좋아질 거니까. 주식은 지금 좋은 종목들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 말로는 그쵸, 지금 뭐 때문에 좋아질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조차도 결과치는 뭐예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진다는 내용이잖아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려면 지금 무언가 액션을 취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어야 돼요. 그쵸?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AI, 전기 부족, 탄소 배출에 대한 부분도 신경 써야 되고 유일하게 무탄소 에너지 중에 효율이 가장 높은 거예요. 하나 더 하자면 뭐예요? 수소예요. 수소. 그쵸? 이 두 개 말고는 대안이 없다. 전기 사용량이 계속해서 늘어나는데 화석연료보다 더 에너지가 더 낮게 뽑히는 태양광, 풍력 이런 걸로 할 건가요? 어차피 탄소 배출을 낮추는 게 2050년도까지의 목적이잖아요. 그쵸? 이때 탄소 중립을 가는 게 각 국가의 목적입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애플과 같은 기업들도 강제 사항은 아니지만 RE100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죠. RE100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청까지도 무탄소에 대한 부분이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을 다 감당하고 감안하려면 지금 전기 사용량, AI 시대가 와서 전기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원전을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과정에서 고가 돌파하고 나서 눌림목 구간 왜 이격도가 벌어졌으니까 어떤 해프닝이 있던 간에 조정을 받아야 된다는 그 조정을 받아야 되는 그런 구간에 있었다는 거죠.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방법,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어떤 뉴스, 이런 뉴스, 저런 뉴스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변동성이 여기 요거예요. 뉴스케일 파워. 변동성이 요 놈이 원래 좀 큽니다. 실제 주가를 보면 어느 정도까지 변동성이 나오느냐 보세요. 쭉 보면 2.75불에서 10불, 거의 한 4배 정도의 주가 상승이 24년 2월 달부터 거의 뭐 3월 한 달 동안에 나왔고, 이 한 달 동안에 나왔기 때문에 이격이 벌어졌고, 벌어지는 과정에서 뭐가 나왔어요? 여기 조정, 그리고 올라가면서 또 고가 매물을 받아먹고 있는 중이다. 이쪽 구간에서 멈출 수밖에 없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물 받아먹고, 즉 매집 과정을 거친 이후에 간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원전 관련주를 제가 언제 언제 공략했는지 보겠습니다. 우리기술 23.65% 언제 올라가고 나서 매수 매도 했을 때 24% 이렇게 나왔고, 그 전에 우리 기술을 매매한 이유 두산 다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나서 매수 매도 14.7% 이런 상황을 만들죠. 근데 내가 팔고 또 올라요.
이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두산이 올라간 이유는 뭐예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뉴스케일 파워. 이런 정도의 이 연관성이 있다. 이 연관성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했을 때 그 다음에 차트를 보는 겁니다. 이격도, 배열도 이런 부분을 그때 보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10억을 벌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종의 이거 다 채널 성장을 위한 거예요. 그쵸? 앞으로 뭐 라이브나 그런 부분도 진행할 테니까 많이 참가해 주시면 되고, 제가 진짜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식은 싸게 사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렇다 그래서 비싸게 사세요 요게 맞는데 너무 비싸게 사세요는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이격도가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데 사면 요렇게 갈 때 여기서 또 팔까 말까를 고민하다가 이렇게 이격도가 발생했으니까 7%씩 이렇게 빠지면 팔까 말까를 고민합니다. 손해는 아니야. 근데 뭔가 팔아야 될 것 같아. 하루에 7% 떨어지고 나니까 뭔가 높아 보여. 이런 심리 상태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선 보유 기간을 줄이는 게 주식 투자에선 정말 중요합니다. 단타 하세요가 아니에요. 보유 기간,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기간 최소 2주 딱 잡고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매한 종목군들 보잖아요. 모두 다 2주 안쪽으로 거래가 되는 게 그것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DI나 여기 보시면 DI 같은 종목도 있죠. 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이유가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였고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 2주 안에 제가 처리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처리보다는 이제 수익 전환이죠. 그래야 내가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다. 그리고 거기서 내가 시간 투자를 했을 때는 수익 구간에서 시간 투자를 하는 거고, 혹시라도 시간 투자한 부분이 잘못되면 손해를 안 볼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게 중요하다. 이런 부분이 되어 있어야 이런 부분, 그쵸? 14%, 26% 이런 정도의 상황이 있고, 핵심은 이격도가 어느 정도 발생하고 있는지, 이격도가 발생하는 과정에서 매물이 쏟아져 나올 텐데 그때 외국인의 매집 구간이 어떻게 잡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2주 안에 처리하는 걸 저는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에 여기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내용 준비를 해왔습니다. 2주 안에 수익 전환시키거나 아니면 손절을 하는 방법. 손절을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가격, 치명적인 손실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가격에 대한 이해 반드시 필요하고요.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우리 기술이나 두산에 대한 변동성이 커지고 있고, 저는 원전을 굉장히 좋게 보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 자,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방식에 의해서 제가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지를 다 공유를 해드린 건데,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매매하는 방법은 단 하나다.
주식을 싸게 사지 말자. 즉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하자. 미래 가치를 가격이 반영하는 걸 이해를 하자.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원전 수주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타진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실제 실적으로 치환되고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때가 되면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아져 있기 때문에 가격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적을 보고 매수하면 늦어요. 이 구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이해를 해야 되는지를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5108-2229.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HLB입니다. 자, 실제 여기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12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2월 달, 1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 57,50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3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1월과 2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3월 달에도 매매를 한 DI고요. 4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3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5월 달, 자, 이 종목도요. 3월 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5월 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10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